안녕하세요, 친구들. 오늘도 기쁘고 즐거운 마음으로 함께 자리에서 일어나서 온몸으로 하나님을 찬양합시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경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고개를 까딱까딱 어깨를 들썩들썩 두 팔을 쭉쭉쭉 엉덩이 흔들흔들 무릎을 뱅글뱅글 두 발을 모아 내 마음 다해 내 힘 다해 하나님 사랑해요. 함께 찬양해요. 고개를 까딱까딱 어깨를 들썩들썩 두 팔을 쭉쭉쭉 엉덩이 흔들흔들 무릎을 뱅글뱅글 두 발을 모아 점. 고개를 까딱까딱 어깨를 들썩들썩 두 팔을 쭉쭉쭉 엉덩이 흔들흔들 무릎을 뱅글뱅글 두 발을 모아 점. 내 마음 다해 내 힘 다해 하나님 사랑해요. 함께 찬양해요. 고개를 까딱까딱 어깨를 들썩들썩 두 팔을 쭉쭉쭉 엉덩이 흔들흔들 무릎을 뱅글뱅글 두 발을 모아 점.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 이 땅에 사랑으로 오신 예수님처럼 사랑하며 살래요. 예수님 우리들을 보시며 참 잘했구나 칭찬하시죠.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 이 땅에 사랑으로 오신 예수님처럼 사랑하며 살래요. 예수님 우리들을 보시며 참 잘했구나 칭찬하시죠. 예수님 사랑하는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 꽃잎처럼 살랑살랑, 나무처럼 쭉쭉 싱글벙글 나처럼 생기가 넘쳐요. 하마처럼 크게 점프! 치타처럼 싱싱생생 우리 함께 찬양해요. 하나님 감사해요. 개미처럼 영차영차, 상어처럼 흐앙흐앙 싱글벙글 나처럼 생기가 넘쳐요. 제비처럼 슝! 슝슝! 플라밍고 지그재그 우리 함께 찬양해요. 하나님 감사해요.
사랑하는 소아부 친구들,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기도할게요. 사랑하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한 주간 우리 친구들 건강하게 지켜주시고 주일에 이렇게 함께 영상에서 예배드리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제 코로나가 많이 잠잠해졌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건강하게 지금까지 잘 지낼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감사해요. 우리 친구들이 이제 모두 예배에 나와 함께 친구들과 예배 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리고 오늘 예배 드리는 이 모든 시간들 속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세요. 오늘의 모든 예배 가운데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고 사랑하면서 고백하는 모든 소아부 친구들 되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와 라합에게 약속을 이루어 주셨어요. 말씀을 읽어요. 일곱 번째에 제사장들이 나팔을 불 때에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이르되 외치라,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이 성을 주셨느니라. 여호수아 육 장 십육 절 말씀.
친구들, 이런 나팔 소리 들어본 적이 있나요? 나팔은 언제 불까요? 군인들이 앞으로 멋지게 나아갈 때 진격하라! 라는 소리와 함께 나팔을 불죠. 또한 성경 말씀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기 전에 나팔을 분다고 해요. 오늘의 이야기에서도 나팔을 부는데요. 과연 오늘의 이야기에서는 나팔을 왜 불었을까요? 그 이유를 한번 잘 생각해보며 성경 이야기 속으로 출발해 볼게요. 다 같이 성경 이야기 속으로 출발! 여기는 여리고 성이에요. 속닥속닥. 여리고 사람들이 이야기했어요. 저기 이스라엘 사람들이 보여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사람들을 이집트에서 구해주셨대요. 이제 우리 성으로 들어오나 봐요. 여리고 사람들은 이스라엘 사람들을 무서워했어요. 살금살금 여호수아는 미리 여리고 성을 살펴보려고 정탐꾼 두 명을 보냈어요. 여리고 사람들은 이 소식을 듣고 정탐꾼들을 잡으러 찾아다녔어요. 이곳은 라합의 집이에요. 라합이 정탐꾼들에게 말했어요. 여러분, 여기에 숨으세요. 라합은 정탐꾼들이 들키지 않게 숨겨 주었어요. 여리고 사람들이 가자 라합이 정탐꾼들에게 다시 말했어요. 여러분, 제가 숨겨준 것처럼 나중에 저와 제 가족들을 살려주세요. 하나님 앞에서 약속해 주세요. 네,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약속할게요. 우리가 이곳에 왔을 때 창문에, 창문에 빨간 줄을 달아놓으세요. 정탐꾼들은 라합과 꼭꼭 약속했어요. 그리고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돌아갔어요. 하나님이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이스라엘 사람들을 여리고 성에 들어가게 할 것이다. 너희는 육 일 동안 성 주위를 매일 한 번씩 돌아라. 마지막 일곱째 날에는 일곱 번 돌고 나팔을 크게 불어라. 나팔 소리에 맞춰 크게 외치면 성벽이 무너질 것이다. 네, 하나님. 하나님이 이렇게 여호수아에게 약속하셨어요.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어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이 성에 들어가게 하실 거예요. 우리는 여리고성을 돌 거예요. 성을 돌 때는 아무 말도 하지 마세요.
끄덕끄덕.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의 약속대로 여리고 성에 들어갈 것을 믿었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여리고성을 돌기 시작했어요. 육 일 동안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조용히 성 주위를 걸었어요. 두근두근. 마지막 일곱째가 되는 날이에요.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사람들은 한 바퀴, 두 바퀴, 세 바퀴, 일곱 바퀴를 돌았어요. 여호수아가 말했어요. 오늘 하나님이 우리가 이 성에 들어가도록 해 주실 거예요. 이 성에 들어가면 우리를 도와준 라합과 가족들을 구해주세요. 제사장들이 나팔을 불었어요. 여호수아가 말했어요. 여러분, 이제 큰 소리로 외치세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크게 외쳤어요. 와! 우르르 쾅쾅! 여리고성이 무너져 내렸어요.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이스라엘 사람들이 여리고성에 들어가게 해 주셨어요. 여러분, 이제 라합과 가족들을 구해주세요. 여호수아가 정탐꾼들에게 말했어요. 여호수아는 하나님 앞에서 약속한 대로 라합과 가족들을 살려주었어요. 친구들, 오늘의 이야기도 잘 들었죠? 제사장들이 나팔을 크게 불고 이스라엘 사람들이 크게 외치자 여리고성이 와르르 하고 무너져 내렸죠. 그 크고도 튼튼했던 여리고성이 어떻게 무너질 수 있었을까요? 바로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그 사람들 중에 두 사람이 있었죠. 한 명은 여호수아, 또 한 명은 바로 라합이었어요. 하나님은 그 사람들의 모습을 보시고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여리고성을 주셨어요. 그리고 라합과 가족들을 살려주셨어요. 우리 소아부 친구들도 오늘 만났던 여호수아처럼 그리고 라합처럼 하나님의 약속을 꼭꼭 믿는 친구들이 되길 바래요. 그리고 그 하나님이 약속을 꼭꼭 이루어 주신다는 것도 친구들이 믿으며 나아가는 소아부 친구들이 되길 바랍니다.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기도하겠습니다. 약속을 주시고 그 약속을 이루어 주시는 하나님, 우리 소아부 친구들도 약속을 주시고 약속을 이루어 주시는 하나님을 꼭꼭 믿을 수 있게 해주세요. 그래서 하나님께 칭찬받고 키와 지혜가 무럭무럭 자라가는 친구들이 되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자, 우리 소아부 친구들 다 같이 자리에서 일어나서 선생님이랑 같이 신나게 말씀 암송하러 가볼까요?
백성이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결단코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기기를 하지 아니하오리니. 여호수아 이십사 장 십육 절 말씀 아멘. 백성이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결단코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기기를 하지 아니하오리니. 여호수아 이십사 장 십육 절 말씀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광고입니다. 영아부, 유아부, 유치부 모두 현장 예배가 열려 있습니다. 시간과 장소를 확인해 주세요. 사회적 거리두기가 전면 해제되어 제한 없이 예배드릴 수 있습니다. 유튜브에서 소아부 영상 예배로도 예배드릴 수 있습니다. 오늘의 공과는 이십삼 과입니다. 영상의 더보기를 누르시면 각 부서별 공과활동 링크가 나와 있습니다. 링크를 클릭하셔서 공과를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말씀 속에는 복음이 있어요. 빌립보 감옥이 열리고 예수님을